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추세선을 그어보면 아직 추세선도 못 넘었습니다. 추세선 못 넘었기 때문에 43,500원, 예, 얼마 전에 잡으신 부분이니까 이 종목은 뭐 많이 버틴다 그러면은 지난번 저가 기준으로 버티셔야죠. 지난번 저가 기준으로 40,850원, 네, 40,850원이 이탈되면 빠져나온다는 생각으로 보시고, 반등은 네, 웬만큼 왔습니다. 지난번 깨진 부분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시 강하게 가려면은 강하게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한번 간다 그러면은 빵 한번 떠줘야 돼요. 네, 이런 봉이 한번 나와주지 않는 이상은 여기서 밀릴 확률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난 그래도 버텨보겠다 하시는 분 40,850원, 그리고 이제 단기적인 목표라고 그러면은 46,000원 이상 정도, 예, 46,000원 이상 정도, 46,000원 부근, 이 정도가 단기적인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목표점이 다 왔다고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예, 매수 가격이 얼마 차이 안 나기 때문에 여기서 뭐 매수한 가격에서 도로 나오기는 그러니까, 예, 매수 가격보다 좀 더 높은, 예, 상단이라고 본다 그러면 46,000원 부근, 예, 삼성전자는 그렇게 그 목표를 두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은 에센테크입니다. 에센테크. 장기적으로 상승을 크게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눌림자리에 정확히 눌려가지고, 예, 120평 눌림자리에 눌려서 올라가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이게 더 중요하죠. 여기 부분이. 그러니까 에센테크는 1150원 이탈되기 전까지는 들고 가신다는 생각으로 들고 가시고, 다음 목표점은 어딥니까 하시면은 우선 1600원 부근이네요. 네, 1600원 부근, 에센테크는 1600원 부근에서 일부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1600원 부근, 1580원에서 1600원 부근에서 일부 맞을 확률, 두드려 맞을 확률이 있다. 저항을 받을 확률이 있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고, 어느 정도 한 30에서 50% 수익이 난다 그러면 일부 챙기시고 나머지는 120평 무너질 때까지 혹은 하락전환 패턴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들고 간다는 생각으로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은 형지엘리트입니다. 형지엘리트. 최저점이 1675원이네요. 이 종목. 들어간 가격이 1800원이니까 1675원 깨지면은 그냥 나오죠. 얼마 손절도 아니니까. 예, 1675원 깨지면 나왔다가 다시 보신다는 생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단기 목표는 전고점을 있는데 전고점이 120평이에요. 120평 근처이기 때문에 예, 2100원 근처에서는 형지엘리트 2100원 근처에서는 예, 조금 저항을 받을 수 있다. 예, 그렇게 보고 있고, 좀 많이 간다 그러면은 2500원까지는 보입니다. 2500원까지는 보이는데, 예, 2500원까지도 보이는데 어쨌든 간에 이 움직임이란 거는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만약 여기서 지지된다 그러면은 자, 뭐 횡보를 하든 해서 122평을 뚫은 다음에 다시 눌려서 지지가 돼줘야만 이 종목은 살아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지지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이 종목은 살아나갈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현재는 아직까지 예, 살아있는 종목은 아니에요. 120평 위에 올라가서 확실하게 살아줘야만 이 종목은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봉이 좀 아쉽긴 합니다. 이봉에서 좀 뚫어줬으면은 갭상승까지 했는데 뚫어줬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눌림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1675원 이탈되면 우선 나왔다가 다시 본다는 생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다날 이제 쌍바닥을 이루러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 3,000원 이탈되면은 빠져나오고, 예, 다날 3,165원에 들어가셨으면 잘 들어가셨어요. 잘 들어가셨으니까 3,000원 이탈되면 빠져나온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반등은 3,300원 부근인데 최대 3,450원, 3,400원 부근, 3,400, 단기는 3,450원 부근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깨지면은 빠져나와야 된다는 건 당연히 보이시죠? 빠져나와야 되고, 길게는 3,450원 부근 한번 저항을 받고 다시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주면 좋겠죠. 버텨줘야 됩니다. 저점이 낮아지면 안 돼요. 절대로. 저점이 낮아지면 안 됩니다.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져야 되기 때문에 3,000원 기준으로 보시고 3,450원 단기 목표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은 삼성중공업이네요. 삼성중공업.
7590원, 7590원 상당히 진입을 잘 하셨는데, 네, 잘 하시는 분이네요. 자, 그렇게 들어갔으면은 딱 보이죠? 어딥니까? 여기죠? 저가, 양봉 떠준 저가. 상당히 그 진입을 잘 하시는 분 같은데, 강단 있게. 네, 7350 기준으로, 7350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죠? 7350 기준으로 보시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짧게 보신다면 지난번에 지지했던 자리를 뚫었기 때문에 8,000원 부근입니다. 단기 목표는 8,000원 부근. 예, 8,000원 부근, 8,000원 부근에서 8,200, 8,200원 부근 요 정도까지 이제 단기적으로 올라와 주면은 물량을 줄여보고 다시 움직임을 보고 추가하시던가 아니면 나머지만 들고 간다는 생각으로 이 종목 대응을 하시고요. 기준은 7,350원 이탈되기 전까지입니다.